완전 대박이군. 그렇죠? 자, 여기 한번 봐요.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내가 뭐 그렇게 목, 목 아프게 이야기했던 주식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엘엠에스 아닙니까? 요런 게 대박 주식임. 봐봐요. 여기 해놨잖아요. 오월 십삼일 날 구월 아홉 시 삼 분에 단타 매수 떴다. 끝까지 홀딩해라. 요런 게 대박 주식이다. 그 다음에 아홉 시 오십사 분에 반드시 에, 자동 매수 주문해놔라. 오늘부터 팔천사백 원 이하 칠천팔백칠십 원 이상 그냥 매수해라 그랬죠. 칠천팔백칠십 원 진짜 주잖아요. 오월 십삼일 날 일어나 봐봐요. 오월 십오, 이 오월 십사, 십사, 그 다음에 십육, 오월 십칠, 오월 십팔 몇 번이나 매수 기회를 준단 말이에요. 그, 그죠? 그런데 뭐 직, 나는 직장인이라서 매수 못 하는데요. 빙시 같은 소리 하는 사람들 많죠. 직장인이 뭐 어때? 요 가격 매수해라 하는 가격에서 매수 주문해놓고 놀러 가든 뭐 여행을 가든 나가면 되는데 매수해놓고 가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어디에서 판다고 매도 신호놓으면 팔아란 말이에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난, 나는 직장인이라서요. 이거 방송을 못 봅니다. 지랄하고 있네. 못 보면 뭐 할 거야? 방송 봐서 뭐 할 거야 이거. 여기서 매수해라고 그러면 매수하면 되지. 그죠? 그, 그, 어때요? 매수하고 나서 그 엘엠에스 급등 나오죠. 어, 금융클릭님 갖고 있습니까? 엘엠에스. 엘엠에스 주포님 팔이팔이 님 이십팔 퍼센트 수익이라고? 어, 주포님 축하. 그 다음에 금년님 음, 축하. 어, 그죠? 어, 하여튼 예, 제가 이렇게 여기 그냥 질러라 이렇게 막 글 적는 거 있잖아요. 막 그냥 질러라 요런 게 요런 게 대박 주식, 주식이다. 어, 주식을 죽식이라 적어놨네. 이런 주식은 꼭 사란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면은 여러분 여러분들 가정에 평화가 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가정에 평화가 온다는 말은 뭡니까? 어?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면 가정의 평화가 당연히 올 수밖에 없다 이 말이지. 이러면서. 그러면 우리는 이 시장이 오늘 아까 어느 분이 시장이 오늘 안 좋다 이렇게 했는데 나는 시장이 안 좋은 줄 몰랐어요. 왜 안 좋았나, 왜 몰랐냐면 아, 내 주식은 다 가고 있으니까, 다 잘 가고 있으니까 시장이 안 좋은 줄 몰랐더만 진짜 안 좋네요. 어, 코스피 마이너스 칠이고 어, 코스닥 마이너스 이고 그렇네요. 이 점 팔. 우리는 좋단 말이에요. 아까 어느 분이 이야기했노? 육십 퍼센트 수익 중? 금년님? 뭐야? <laughs> 금년님 육십 퍼센트야? 여기서 샀어? 그러면요? 여기서 샀어요? 여기 작년 시월 달에 샀습니까? 여기 시월 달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요런 게 대박으로 간다.
여기 보면 단기 강수뜸, 며칠 있으면 장기 뜰 거임, 그때 매수하면 됨, 이렇게까지 적었단 말이에요. 그쵸? 엘엠에스. 이, 이때 시월 달에 가격이 얼마였냐면 여기였단 말이에요. 여기 육천 원대. 여기 보이죠? 여기 육천사십 원. 어, 일 년 들고 있어서. 어, 어. 주포님은 삼십 퍼센트에 육십 퍼센트. 그거 아니에요. 금방 따라가요. <laughs> 어, 일 년 들고. 그렇죠. 일 년 들고 있어야 그렇게 주식은 수익 크게 먹는 거예요. 아마 지금 육십 퍼센트가 아니고 백 퍼센트 올라갈 것 같은데요. 요런 게 대박으로 간다. 이 작년 시월 달에 여기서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이런 게 대박으로 간다. 진짜 대박으로 가고 있죠. 지금 팔지 말아요. 매도 신호 너무 팔아요. 음. 굳건히 홀딩 하셔가지고 엘엠에스 대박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락 걸렸습니다. 이십이 퍼센트에서 락 걸렸는데, 어, 아마, 어, 상한가 나와도 이런 건 팔지 말아요. 지금 매도 신호 너무 팔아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크게 먹으려면, 어, 락 걸려도 팔지 말고 상한가 나와도 팔지 말아요. 상한가 나와도 팔지 마라. 지금, 어, 상한가 나와도 팔지 말고 기-, 상한가 나와도 팔지 마라. 어, 매도 신호 나오면 팔아라. 알겠죠? 상 나와도 나와도 매도 금지. 그 다음에 매도 신호 나옴 팔아라. 알겠죠? 매도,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가져가 봐요. 주식이 어떻게 되는지, 계좌가 어떻게 뒤집어지는지 그때 봐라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장기, 장기 투자를 하면서 어떻게 수익을 먹는지 한번 보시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엘엠에스 어쨌든 축하합니다.